자, 보일러실에서 지금 배관 떼고 앞 걸어봅니다. 지금 압이 이게 멈춰야 되는데 압이 셉니다. 지금 보일러 배관 누수 맞고요.
소리가 나네.
자, 일단 누수 확인했고요. 일단 가스 탐지, 가스 수소 탐지를 해서 수소 혼합가스로 해서 가스 탐지 하도록 해서 해보겠습니다. 저 안에 보면 보일러실 밑에 봐봐. 그래서 이쪽으로 대봐.
방송.
지금 이쪽에서 터진 것 같아요. 여기 뭐 물기도 있고. 오케이. 됐어.
그냥 떠버리네.
어휴, 바로, 바로 잡았어. 딴 데도 걸어봐, 딴 데도. 스톱. 자, 찾았습니다.
이게
연결 부위에서 찾았네. 여기 옆면도 하고,
저쪽, 저쪽도, 저쪽도.
어디? 어디?
이쪽도 다 막 나오던데? 이것 때문에 그런가?
여기. 자, 여기는 두 군데가 터졌네요. 여기도 터지고, 여기도 터지고, 두 군데가 터졌어요. 연결 부위.
자, 일단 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아예 색으로 갈아버렸습니다. 여기 좀 치워봐. 그래서 좀 갈았고요. 배관 압 2.5, 지금 퍼놓고 2.526, 아까와 다르죠? 아까는 계속 압이 빠져버렸는데 잡혔습니다. 두 군데 다 갈고 나니까 이상이 없네요. 예, 잘 잡힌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현재 배관에 물이 이렇게 연결을 해드렸고요. 배관에 지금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보일러통. 그리고 요 배관 통째로 다 갈아버렸어요. 새 배관으로. 보일러 지금 물 들어가면서 계속 순환되고 있습니다. 배관은. 자, 보일러는 현재 가동되고 있고, 현재 6도. 지금 희망 온도를 24도로 맞춘 상태에서 계속 연소되고 있습니다. 연소. 보일러 돌아간다는 이야기거든요. 자, 이제 온도 6도에서 7도 올라갔고요. 자, 여기 미장을 이렇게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보일러실도 지금 오늘 여기 두 군데 따가 했는데 뭐 물기 새는데 전혀 없고요. 잘 돌아갑니다. 이상 없습니다. 자, 여기 뒷정리 마무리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옷 입어. 자, 청소 깔끔하게 다 했고요. 화장실 쪽도 이렇게 청소해놨고요. 여기도 이렇게 다 청소했습니다. 깨끗하게. 보일러 잘 돌아가고 있고요. 수돗물도 어? 뭐라고? 어, 우리 거야. 냉수, 온수 다 잘 나옵니다. 우리 거라고. 자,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